나는 지금 배불러.
네, 오늘은 원래 맨날 일요일에만 이거를 올렸었는데 오늘은 의외로 빨리 읽어가지고 이 책을 이렇게 찍게 됐습니다. 원래 책을 살 생각이 없었는데 책을 이렇게 두 권을 샀어요. 말센스랑 자기신뢰. 말센스는 <laughs> 제가 말을 너무 못해가지고 이거를 샀고, 이거 자기신뢰. 베스트 책들만 모아놓은 매대가 있잖아요. 그래서 매대를 보는데 이 책이 있는 거예요. 많은 책들 중에 이렇게 있는데 랄프 월도 에머슨. 그래서 저는 이거 진짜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쳐보니까 성공이란 무엇인가 라는 시가 있는데 제가 저번에 추천해드린 그 시집 1편 아니 2편 중에서 나오는 건데 그거를 시를 지으신 분인 거예요. 그리고 제가 그 성공이란 무엇인가 시를 진짜 좋아하는데 이거를 그분이 이 책을 쓰셨다니까 <laughs> 안 살 수가 없어서, 그리고 이름도 자기 신뢰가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샀습니다. 이게 엄청 이렇게 별로 안 두껍거든요? 지금 읽어야 될 페이지가 거의 한 130페이지? 그 정도밖에 안 돼요. 그래가지고 진짜 금방 읽었어요. 근데 진짜 너무, 진짜 너무 추천드려요. 진짜. 진짜 너무, <laughs> 너무 좋은 책인 것 같아요. 진짜, 어떻게 이렇게 이런 것들을 글로 쓸 수 있는지. 제가 좋았던 페이지를, 우리는 대부분 자기 생각에 주목하지 않고 오히려 그 생각이 자기 것이라는 이유로 밀쳐버리고 만다. 예전에 여기저기서 했던 말들과 모순이 생기지 않도록 하기 위해 왜 기억이라는 시체를 질질 끌고 다녀야 하는가. 언행에 모순이 있었다고 치자. 그래서 어쨌다는 말인가. 오늘 당신이 생각하는 것을 단호하게 말하라. 그리고 내일은 또 내일 생각하는 것을 단호하게 말하라. 오늘 말하는 것이 어제 말한 것과 모든 면에서 모순된다 해도 괜찮다.
진짜 너무 좋은 말 아니에요? 저번 주에 읽었던 책 있잖아요. 지금 하지 않으면 언제 하겠는가. 그러니까 내가 더 잘나지기 위해? 잘나지기 위해 뭐 명상도 해야 되고 책도 읽어야 되고 뭐 그러니까 그런 게, 그러니까 그런 말들이 없어서 좋아요. 너는 너가 너 자신인 것만으로도 그냥 아무것도 증명할 필요가 없다. 뭐 이렇게 말해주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막 뭐 책을 읽고 뭐 명상을 하고 이런 것들이 뭐 나는 이만큼 해, 뭐 나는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뭐 이것도 하고 이렇게 뭔가 남들한테 증명을 하는 행위가 되면 안 되는 거잖아요. 이게 만약에 내가 누구한테 증명을 하기 위해 하는 행동이라면은 그거는 내 자신을 지금 믿지 않고 있는 거죠. 내가 만약에 나를 진짜 믿고 이러고 있으면은 내가 그런 행동들을 안 해도 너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는구나 뭐 이런 거를 신경 안 쓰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진짜 너무 진짜 너무 추천드려요. 이거 얼마 안 하는데 12,000원. 그래서 오늘 평일이라 이렇게 합정에 사람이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 조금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합정 교보문고를 간 게 진짜 잘한 일 같아요. 원래 그냥 영화나 보고 그럴까 했는데 제가 추천한다고 뭐 이 책 꼭 읽어야겠어 뭐 이렇게 뽐뿌가 들지 않을 수도 있는데 그거는 진짜 제가 저번에 강추했던 시집만큼이나 추천드립니다. 정말 많이 읽게 될 것 같아요. 진짜 근데 금방 읽어요. 너무 진짜 대단하신 분. 그렇고 피아노 쳐볼까?